이월 이십이일 장전시장입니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 또 장 초반에 크게 하락했던 엔비디아가 종가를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시간에서 현재 팔 퍼센트대 탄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이 거래 동안 하락분을 하루 만에 어, 회복에 성공을 했습니다. 호실적을 발표했고 어, 시간에 다른 반도체 종목들로 일제히 단기적인 반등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시장은 그렇게 유쾌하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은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죠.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는데 이거 올해 상반기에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발언이 어, 나오게 되면서 지금 금리 인하 오월은 끝났습니다. 물 건너갔고 유월 금리 인하 확률도 팔십 퍼센트에서 지금 어, 칠십 퍼센트대, 육십오 퍼센트대로 나와 떨어졌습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칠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유월 금리 인하도 안 될 수 있다. 사실 여기에는 지난 어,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뭐 기대 인플레이션, 소매 판매들이 다 인플레이션을 재촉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투자자들이 생각했던 뭐 연준 그 올해 금리 사 회 금리 인하는 아예 물 건너갔고 최소 삼 회, 네, 최소 삼 회, 육, 구, 십이 이렇게 될 가능성이 현재 매우 높아지고 있다는 점들. 자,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가 좀 많이 올랐는데 오늘 이십 년물 국채금리가 입찰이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많이 올랐다. 사실 이거는 의사록에 어, 좀 영향도 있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시장은 그렇게, 어, 우호적이지 않게 어, 마감을 했지만은 그래도 엔비디아 실적이 시간에서 반도체 종목들을 같이 좀 끌어준다면은 국내 증시는 뭐 그렇게 크게 낙폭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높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걸 제외하고는 뭐 value 프로그램의 모멘텀은 여전히 유효한 상황에서, 자, 어제 제가 마감 시황 다들 보셨나요? 초전도체 테마가 시가총액 오조 원짜리가 유통물량 회전율이 사십 퍼센트. 여러분들 최대주주 빼면은 네, 거의 주인의 육십, 오십, 육십 퍼센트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주가가 열세 배가 올랐는데 그 열세 배 오른 구간에서 주식의 주인이 오십 퍼센트가 바뀌었다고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때까지 엔비디아가 그렇게 거래량이 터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락이 더욱더 어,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 돌려야 된다고, 테마주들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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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그러니까 농담이 아니고 지금 초전도체 그리고 리튬 관련 테마주들, 전화사채 세력 관련 테마주들, 원격진료 여기에 뭐 최근에 많이 올라간 종목들 많죠. 오픈 에이아이 소라 관련 테마주들, 뭐 정치 관련 테마주들 소폭 오르고, 그냥 이 다섯 개가 이월 달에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요 다섯 개가 어, 나가면 안 돼. 지금 다른 테마 올라가는 거 있나요, 여러분들? 없어요. 이월 달에는 이 다섯 개가 자기들끼리 계속 돌아가면서 올라간다고. 근데 왜 계속 다른 종목을 사려고 하는지 모르겠고, 이미 최고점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죠. 그리고 다른 테마 올라갔다 떨어지고, 다른 테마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거를 이월 달 내내 반복하고 있고, 제가 작년 시황 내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파 음파 잘해야 된다고. 근데 계속 어제도 초전도체 뭐 몇백만 원상 엄청 많더라고. 저한테 갑자기 저 사실 물렸는데 어떡하라고요? <laughs> 답답합니다. 솔직히 제가 어제도 장 끝나고 계속 아, 저 사실 신성델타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욕심으로 들어간 거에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계속 회전율 높은 종목도 조심해라. 무조건. 그리고 수급이 지금 너무 빠르게 순환되고 있기 때문에 수익 때 팔고 바닥에 다시 사면 된다. 그리고 계속 근데 말을 안 듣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포기 단계까지 넘어갔는데, 네, 아무튼 잔소리도 이제 안 할 단계까지 넘어갔는데 궁 쉽지 않다. 근데 이 다섯 개가 또 제, 말씀드렸잖아요. 또 다른 게 또 오르겠죠. 오늘은 원격진료가 올 수도 있고 다른 게 올 수도 있지만은 결국 이 큰 틀은 다섯 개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 초전도체도 반등도 나올 수 있다. 다만 지금 당장은 아니다. 주인이 바뀐 주식들은 네, 하락이 좀 나와주는 게 오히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큰 이슈는 없었고요. 네, 큰 이슈는 없었고, 네, 뭐 이 정도 내용들 어, 빠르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드린 내용들 여러분들 어, 보시면 돼요. 하나씩 그냥 눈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리비안이 결국 배터리 내재화를 포기했는데 이게 리비안만 뿐만 아니라 다른 어, 이 완성 전기차 업체들도 이렇게 포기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내재화가 사실 쉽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이차전지에 대한 어, 투자도 줄이고 있는 단계에서 전체적인 시장이 보시는 것처럼 포드가 또 가격을 인하했죠. 치킨 게임에 들어갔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 이차전지 종목들은 어, 장기적인 모멘텀보다는 단기적인 이슈, 최근에 리튬 가격이 단기적으로 반등했기 때문에 리튬 관련 테마주도 오르는데, 여러분 리튬 관련 테마주 다 오릅니까? 아닙니다. 하이드로 리튬, 어반 리튬, 엔캠, 네, 중앙첨단소재, 미래나노텍 이렇게 십이로 엮여있는 주식들만 오릅니다. 세력주만 오르기 때문에 그 종목들도 수익 줄 때 파세요. 네, 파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팜 관련 테마주는 유튜브에 올려드렸고, 자, 그리고 원격진료 관련 이슈가 굉장히 크게 시장에서 장기화가 되고 있네요, 지금. 그리고 자, 원격진료 테마는 여러분들 테마가 두 개가 번갈아가면서 올라가는 거 아시죠? 의사가 이길 것 같으면은 어, 원격진료가 <laughs> 올라가고, 의사가 질 것 같으면은 교육 테마주가 올라가고, 뭐 둘이 그냥 엇갈려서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어, 의료 파업이 짧으면 이, 삼 개월, 아직 한 달도 안 됐는데 길면 육 개월 이상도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의사들이 왜 파업하는 줄 아세요? 의사들은 한 번도 안 졌어. 의사들은 한 번도 안 졌어. 한 번도. 이십사 년 동안 한 번도 안 졌기 때문에 절대 지금 의사들은 이 기득권 내려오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웃기죠. 변호사라든가 같은 사자 지역들은 지금 의사를 제외하는 다른 사자 지역들은 다 이렇게 뭐 그 변호사, 검사 같은 경우 로스쿨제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처럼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의사도 아마 이번에 좀 개선이 될 가능성이 크다. 정부가 워낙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난 화물연대 파업처럼 국민의 지지를 얻지 못한 파업은 결국 성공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목숨이 걸리는가 보니까 저 좀 말을 하기가 좀 부담스럽네요. 그래서 원격진료 관련 테마가 올라갈 수 있지만은 돌리고 돌리고 네, 올라갈 때 파셔야 됩니다.
어, 지금 이 종목들이 신고가 랠리를 달릴 수 있는 테마는 아니라는 점들. 왜냐하면은 실적이 녹지 않아서 그래요, 이 테마들이. 그러니까 신고가 랠리를 달리는 테마는 결국 실적이 녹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호재들을. 실적이 녹을 수 있는 테마가 아니면 뭐든 뭐다? 단기 테마, 일정 테마로 보시는 게 맞다. 그러니까 뭐, 어, 간단하게 예를 드리면은 우리가 건설 관련해 가지고 어떤 테마를 샀어요. 원, 원자력이라 칩시다. 원전 관련해 가지고 정부가 정책을 했는데 실제로 원전 정책을 어, 법안에 올리고 그거를 정부에서 지원금을 배당해 가지고 내려줬어. 기업들이 그 지원금을 가지고 열심히 공사해 가지고 원전을 만들었어. 그러면 실제로 재무제표에 그게 녹아들죠, 호재가. 근데 지금 저 올라가 있는 재료들은 재무제표에 하나도 안 녹아드는 재료들입니다. 그러니까 테마주예요. 테마주와 실적주, 재무제표에 녹일 수 있는 테마들은 다르게 보셔야 된다는 점들 꼭 여러분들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주식의 근간은 실적입니다. 네, 실적이 녹일 수 있는 테마가 장기 우상향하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 지금 돌아가는 초전도체, 리튬 이런 것들은 하나도 실적에 도움이 안 되는 테마이기 때문에 짧게 짧게 보셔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케이웨더가 신규 상장하고 한국은행 뭐 금융통화위원회 이창용 총재가 올해 금리 인상 안 하, 인하 안 할 수 있다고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많이 내려놓으시고 대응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내용이 있고 뭐 큰 이슈가 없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 종목들이 얼마나 탄력이 나올 수 있는지, 또 엔비디아 관련 테마주도 오를 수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아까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섯 개 관련 테마주가 또 오늘 어떤 테마가 돌 건지를 잘 체크하시면서 시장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